지금 before 블랙헤드가 이 정도였거든요. 이렇게 효과가 확실해서 좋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홀리워터입니다. 이제 진짜 올해도 딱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연말에 약속들이 하나씩 생기고 있는데 전 이렇게 좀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는 전날에 좀 신경 써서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 중에서 꼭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블랙헤드 제거인데, 제가 코에 유독 기름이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라 덩달아 블랙헤드도 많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는 오일로 관리를 하는데 중요한 약속을 앞두고서는 빠르고 확실하게 제거를 해야 되다 보니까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코팩을 사용하는 편이에요. 근데 몇 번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좀 잘 뽑는 노하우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코팩을 사용해서 블랙헤드를 제대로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before 블랙헤드가 이 정도였거든요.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코팩을 사용하기에 앞서서 모공을 열어줘야 되는데, 코팩이 모공 안에 있는 피지를 녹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모공이 좁혀 있으면은 안에서 피지가 녹아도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아서 금방 또 쌓이더라고요. 뭐 수건을 전자레인지 돌려서 스팀팩처럼 사용하기도 하던데 전 그것까지 너무 귀찮고 그냥 샤워하고 나서 코팩을 사용해줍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은 그게 바로 스팀팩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모공도 자연스럽게 열리게 돼요. 그래서 샤워하고 나서 사용하는데 이때 저는 모공이 닫히기 전에 화장실에서 바로 코팩을 사용합니다. 코팩은 메디힐 제품으로 사용하는데 이게 막 삼 초에 한 번씩 팔려서 삼 초 코팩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사용해 본 적이 없다가 광고 제안을 받고 나서 처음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효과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몇몇 디테일하게 좋았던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코팩을 딱 열면 시트 두 개랑 스파츌라가 한 세트로 총 사 회분이 들어가 있는데 먼저 일이 적힌 피지 연화 시트를 붙여줍니다. 붙일 때 앞뒤로 필름들이 있어요. 가끔 보면 한쪽만 제거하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두 개 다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코에 붙이면 되는데 여기서 이 코팩이 좋았던 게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특히 이 코 끝까지 밀착이 잘 되는데 제가 이 코 끝쪽에도 블랙헤드가 있어요. 근데 코팩을 썼을 때 항상 이 코 끝쪽에는 좀 들떠서 여기까지 제거를 못해서 항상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건 끝까지 붙으니까 여기도 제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코 양쪽 사이 여기에도 블랙헤드가 많거든요. 여기까지 잘 밀착시켜 주시고 그런 다음에 십 분에서 십오 분을 기다리는데 지금 다른 부위에는 스킨케어를 안 했잖아요. 이러면 겨울에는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코팩한 부위를 제외한 얼굴은 토너랑 앰플까지 발라줍니다. 그러고 정확히 십 분 뒤에 시트를 떼주는데 어우, 좀 징그럽긴 한데 하얗게 피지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제대로 찍으려고 한동안 코팩을 안 썼는데 묵어있던 피지들도 잘 녹여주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감탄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피지가 굳기 전에 빠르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제거는 동봉된 스파츌라를 사용해주는데 이 스파츌라가 성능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메디힐에서 혀 클리너를 착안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이 넓은 부분으로 그냥 진짜 손에 힘 빼고 슥슥 지나가기만 하면은 피지가 알아서 그냥 나와요. 사실 이 코팩에서 제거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극은 최대한 줄이면서 나와있는 피지들은 확실하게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 모양 때문에 그런지 웬만하면은 다 제거가 되더라고요. 저는 한동안 안 했더니 이 정도나 나왔는데 혹시 식사하고 계셨다면 죄송합니다. 근데 가끔 좀 오래 묵어가지고 잘 안 나오는 피지들이 있어요. 그럴 땐 좁은 부위를 이용해서 지그시 꾹 눌러주세요. 윗부분은 어느 정도 녹았기 때문에 눌러주면은 피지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압출이 됩니다. 그리고 스패츌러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좋아서 사용하고 난 뒤에 깨끗이 씻으면은 재사용도 가능하니까 바로 버리지 말고 다음에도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압출을 다 한 뒤에는 미온수로 남아있는 피지랑 일 번 시트 액상들을 가볍게 닦아주세요. 그러고 나서 코를 보면은 아주 깔끔해져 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지금 모공 속에 피지가 나오면서 모공이 빈 상태잖아요. 근데 이 상태가 방치가 되면은 모공이 빈자리를 채우려고 기름을 생산해내고 그 기름이 공기와 만나 산화되면서 또 블랙헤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삼 번 시트까지 붙여줘야 빈 공간에 수분도 넣어주고 모공 수렴도 해줘서 블랙헤드 생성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이것도 십 분 정도만 붙였다가 떼주면 확실히 모공이 좀 쫀쫀하게 마무리돼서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사용하시는 크림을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서 마무리하시면 되는데 가능한 수분 크림을 사용해주시면 피지 재생 속도가 늦춰져서 블랙헤드도 천천히 생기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하면 끝인데 before after를 보여드리자면 코가 진짜 깔끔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효과가 확실해서 좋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외관상뿐만 아니라 코를 만져보면은 피지가 없다 보니까 되게 매끈매끈하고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유독 코가 좀 예민해서 가끔 트러블이 한두 개씩 올라오거든요. 그런데도 사용하고 나서 자극이 있다거나 그렇지 않고 순해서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늘 코팩 효과 보시고 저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연말 약속 앞두고 사용해보시라고 오늘도 어김없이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 메디힐 코팩을 좀 빨리 사용해보고 싶다, 나는 연말 약속이 얼마 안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 마침 오늘부터 칠 일까지 진행되는 올영세일 기간에 할인을 한다고 해요. 이번 올영세일 기간이 가장 저렴할 때라고 하는데 사실 이 코팩이 막 저렴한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세일할 때 한두 개씩 쟁여놓으면 좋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적당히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미 많은 분들이 써보고 만족해서 올리브영에서도 일 등을 워낙 많이 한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믿고 써보세요. 근데 효과가 좋다고 막 일주일에 두세 번씩 쓰시면 절대 안 되고 저처럼 중요한 날 전날 아니면은 이 주에 한 번 정도만 쓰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